어, 몇 페이지냐? 십 페이지죠? 어, 십 페이지 보시니까 음, 국제물품 매매 거래에서 선적 조건 관련된 어쩌고저쩌고 문제가 나오는데요. 아, 참고로 이 문제가 이천십이 년도 우리 관세시험 무역실무 오십 점짜리 문제였습니다. 네. 어, 모르시겠으면은 무역계약 파트의 기출문제를 찾아보셔도 좋아요. 네, 요거 가지고 오십 점, 오십 점짜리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밑에 보면 제가 문제 나왔던 출제 연도를 좀 써놨는데요. 이천구 년도 일월 달에 나왔다고 되어 있죠? 네, 이천구 년도 일월 달에 요 잡지에 요 문제가 실렸었고요. 누군가는 이 문제를 본 다음에 이천십이 년도 우리 시험 문제에다가 이 문제를 그대로 활용해서 낸 거죠. 네. 나중에 문제 찾아보시면, 어, 나중에 우리가 문제도 풀어보실 텐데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문제가 거의 유사하게 나왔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관세시험 예상 문제가, 어, 뒤에 계속 붙어 있고요. 즉 월간 관세무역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같이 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handout 보실까요? 이건 여러분들이 좀 읽어보셨으면 좋겠는 숙제인데요. 어, 지금 안 볼 거예요. 인코텀스 이공일공과 씨아이에스지라고 하는 논문입니다. 아, 선생님 뭔 소리예요 지금 이번 주에 인코텀스 이공이공 나왔는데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네, 맞아요. 나왔어요. 이번 주에 가장 큰 이슈는 우리한테는 물론 추석도 있었지만, 그죠? 물론 추석도 있었지만 인코텀스 신버전이 나온 게 또 특이할 만한 부분들이죠. 네. 음, 신버전이 나와가지고 이번 주 구월 십일 날 나왔고요. 그 다음에 정식적으로 효력이 발생되는 것들은 내년 일월 일일부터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이공이공 버전이 나왔고, 어, 문제를, 내용을 조금 확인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어, 결과적으로는 뭐 굳이 찾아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저희가 해드릴 테니까. 근데, 어, 이공이공 버전이 생각보다 너무 개정 내용이 적어가지고, 그러니까 바뀐 내용들이 너무 적어가지고, 아, 이게 좀 고민스러워요. 음, 예를 들면 학원에서도 보통 이런 인코텀스 버전이 이렇게 version up 되었을 때 보통 이제 특강이나 이런 부분들을 많이 했었거든요.